하루 30분 낮잠이 혈압약보다 혈압을 더 안정시킨다? 최근 유럽 심장학회에 발표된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스 아스클레피온 종합병원 연구팀이 고혈압 환자 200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인데요. 점심 식사 후 30분 정도의 낮잠을 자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수축기 혈압이 5mm 머큐리 낮았습니다. 이 수치는 일부 혈압약을 복용한 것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수록 낮잠이 단순한 휴식이 아닌 혈압관리, 심장 건강, 두뇌 보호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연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도 주목할 만한 데이터를 내놓았는데요. 65세 이상 노인 2,800여 명을 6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낮잠을 규칙적으로 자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기능 저하율이 40% 낮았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꾸준한 낮잠이 노년기 기억력과 사고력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강력한 근거입니다. 그렇다면 낮잠, 아무 때나 오래 자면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낮잠에도 황금 시간이 존재합니다. 서울대 병원 가정의학과 연구진은 낮잠은 20분에서 40분 사이가 적당하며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가 가장 이상적인 시간대라고 강조합니다. 이보다 오래 자면 밤잠에 방해되거나 오히려 뇌가 깊은 수면 단계에 진입했다가 깨면서 더 피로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중국 상하이 푸단 대학교 연구팀은 낮잠 시간이 1시간을 초과하면 오히려 인지기능 저하 가능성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를 2021년에 발표한 바 있습니다. 결국 적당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낮잠을 자는 것이 핵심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단순히 눈만 감고 휴식을 취해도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미국 UC 버클리 수면연구소는 완전히 잠들지 않더라도 눈을 감고 조용히 누워있는 시간도 뇌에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고 밝혔습니다. 낮잠이 꼭 숙면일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정리하자면 낮잠은 심혈관 건강, 기억력, 두뇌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하루 20분에서 30분, 오후 13시 전후가 가장 이상적이며 너무 길거나 늦은 시간대의 낮잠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과 뇌 건강이 곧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낮잠, 오늘부터는 의학적 휴식으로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 웰빙 식탁이 함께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